재개발형 재건축에 이어서 이제 방배동 그 위쪽 블럭 남쪽이죠. 남쪽에 방배역 1, 2번 출구 쪽에 요쪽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재개발, 아파트 재개발을 얘기를 하죠. 근데 여기서 이제 특징적인 게 뭐냐면 요쪽에 이제 보시면은 방배 아트자이, 방배 아트자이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재건축 개념이 아니라 여기가 원래 방배 3구역. 아까 전에 이제 재개발형 재건축 얘기할 때 얘기했던 5구역부터 15구역까지 얘기를 했는데 방배 3구역은 이쪽에 이제 재개발 재건축 단지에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순차적으로 다시 이제 여기 재건축 단지들을 한번 얘기를 해보면 요쪽 지금 여기 이제 글자가 안 써 있는데요. 요 지역이 지금 봐보면 방배 그랑자이, 방배 그랑자이, 방배 그랑자이, 방배 그랑자이가 이게 경남아파트, 방배 경남아파트, 경남아파트를 재건축을 한 거고, 현재 지금 공사가 이제 요쪽 큰 부지가 있죠. 여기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파트가 썩은 아파트가 이렇게 돼 있었던 지역인데, 이게 지금 방배 3익짜리죠. 방배 3익짜리가 지금 방배 아크로 리치 카운티, 아크로로 이제 바뀌죠. 아크로 리치 카운티, 아크로로 이제 바뀌고, 여기 요 자리 방배 1, 2차도 그렇고, 여기 두 자리도 그렇고, 방배, 아니, 임광 1, 2차, 방배 임광 1, 2차, 3차까지 재건축 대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요쪽 신동아, 여기 이제 신동아는 청권사랑 가장 가까이 있고 역세도 가까이 있는 편이죠. 1번 출구에서 바로 연결이 되는. 그래서 이제 그 방배 아트자이 쪽으로 이렇게 이제 내려오다 보면은 길이 이렇게 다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1번 출구로도 가고, 신동아 자리, 여기 이제 동강역이 상당히 또 넓은 위치이기도 하고, 여기 이제 청권사도 가깝고 효령대군 묘가 있는 곳이죠. 효령대군 묘. 그리고 이쪽에 효령 프린스 빌딩, 효령 프린스 빌딩, 프린스 빌딩이 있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이제 효령대군을 중심으로 해서 부동산 재개발 재건축 위치들을 이제 한번 확인을 해봤는데, 요렇게 이제 재건축들은 요쪽 1, 2번 출구를 중심으로 해서 요렇게 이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런 것들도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끝나면 좀 아쉽긴 하죠. 그냥 이걸로 끝낼 수는 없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실거래가를 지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방배그랑자이는 입주를 했고, 그리고 아트자이도 이미 입주를 한 상태죠. 방배그랑자이 같은 경우는 21년에 입주를 했고, 아트자이는 2018년. 그래서 현재 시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같은 아트자이 가격의 흐름을 봤더니 지금 16억 선에서 최근에 23년 2월에 15억 5천 거래가 지금 된 게 이제 보이고요. 15억 5천이 거래가 된 게 이제 보이고, 거래된 게 보이고, 지금 요쪽에 그랑자이 있는 쪽을 이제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최근에 23년 2월에 25억에 거래가 됐습니다. 25억에 여기 이제 보시는 것처럼 25억에 거래가 됐고, 그래서 주변에 이제 기대치들이 상당히 또 높겠죠. 신축에 대한 기대치들이 25억에 이제 거래됐기 때문에 그 옆에 맞은편에 있는 삼익에 대한 기대치도 이해 못지않는 희망을 가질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요들 지역이 방배가, 이들 지역이 방배가 이제 그 강남에 밀리다 보니까는 한참 이목을 받지 못했는데, 이런 것들이 이제 전체적으로 요들 지역이 다 바뀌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요 지역들이 다 바뀌면은 이제 상당히 위치적으로 교통망도 괜찮기도 하고 신축 그 쾌적한 주거 환경이 받쳐지지 않았는데 이런 것들이 받쳐지면서 이 지역들이 주목을 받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지역에 이제 최근에 이제 재건축을 진행을 하려고 재건축 진행 중에 있는 요 삼익 같은 경우에도 최고 28억. 지금 요 삼익이랑 그랑자이랑 바로 붙어 있죠. 근데 이제 건너편에 봐보면은 요거는 타입이 이제 좀 크긴 합니다. 타입이 49평인데 최근에 거래된 게 이제 49평짜리 대형 평수가 거래되는데 이게 28억까지 최고가를 22년 6월에 찍은 상황이고, 그거보다 조금 이제 속도가 늦은 인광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은 대형 평수 30평대를 한번 봐보면 30평대 매물이 지금 거래된 게 거의 없어요. 마지막 거래된 게 21년 6월에 19억. 그럼 현재는 이거보다 가격이 더 높게 형성이 될 것이고, 신동아를 봐보면 신동아 같은 경우에도 당연히 재개발 이슈가 있으니 팔지를 않을 테고, 당연히 최근에 거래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거래 일자를 봤더니 21년 3월에 최고가 21억. 그러면 현재는 이것보다도 더 기대치가 높고, 그리고 방배역 역세 아파트라고 이게 역세 아파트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강남이랑도 접근성이 더 수월한 지역이다 보니까는 가격이 충분히 더 높을 수밖에 없겠다.
그래서 이제 이 재개발 지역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과 관련된 역사를 기준으로 해서 부동산 역사에서 지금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재의 세종대왕과 현재 부동산 투자의 관점에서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세종대왕의 두 형을 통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세종대왕 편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